오늘 저는 익산시의 2026년 예산서 뒤에 가려진 시민들의 고달픈 일상 그리고 행정의 무책임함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평화 6교에서 목천 삼거리까지의 구간은 전주, 군산, 김제를 익산과 잇는 우리 시의 핵심 관문이자 물류와 산업을 연결하는 주된 진출입로입니다. 그러나 이 구간은 철거는 끝났지만 아스콘 포장 예산이 없어 공사는 멈춰섰고 시민의 재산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행정의 무책임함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시는 지난 2012년부터 2013년 국비 지원으로 공동주택에 음식물 쓰레기 개별 계량 장비를 보급했고 당시 협약서와 시행규칙에는 수선비용을 시장이 부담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014년 이후 준공된 신축 아파트 주민들은 수선 교체 비용을 전액 주민들이 부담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이 문제를 제기하자 지난 11월 26일 기습적으로 시행규칙을 개정해서 수선비 부담을 아파트 주민들에게로 돌려버렸습니다. 민원을 해결해달라고 했더니 익산시의 책임을 지워버리는 방식으로 응수를 한 것입니다. 첫째, 목천동 도로 확장 등 필수 기반 사업부터 책임있게 마무리하십시오. 둘째, 기습 개정한 시행규칙을 재검토하고 2014년 이후에 신축한 아파트의 주민들도 차별받지 않도록 공정한 지원 대책을 마련하십시오.